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경기뉴스 시작합니다. 태풍 카눈의 북상으로 새만금 야영지를 떠난 3만 6천여 명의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대원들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숙소를 옮겼습니다. 경기도에만 88개국 13,500여 명의 대원들이 몰렸는데 이 가운데서도 용인시에 가장 많은 5,300여 명이 숙소를 배정받았습니다. 용인시는 대원들에 대한 지원책과 각종 프로그램을 마련하느라 분주한 모습입니다. 박희붕 기자가 보도합니다.
새만금에서 출발한 세계 각국의 스카우트 대원들이 용인 명지대학교 기숙사에 도착합니다. 용인시 공무원들과 명지대 학생들의 환영을 받으며 대원들이 버스에서 내립니다. 야영장을 철수하고 갑자기 이동하느라 지친 모습도 보였지만 새로운 장소에서의 기대감도 큽니다.
Having a nice time here and see some new culture, meet nice people, and trying new food.
명지대학교에서 제공한 기숙사에 들어선 대원들. 시원한 에어컨 바람이 나오는 숙소에 짐을 풀고 겨우 한숨을 돌립니다.
I'm glad we did it here, so it was a bit stressful, but now I think things are getting better, so yeah, I look forward for the time we have here.
잼버리 대원들의 숙소 생활을 지원하기 위해 학교 학생들도 지원 사격에 나섰습니다.
시원한 물 챙겨주고 싶고 태양볕에 그 무거운 짐 들고 계속 좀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지니까 그런 게 좀 미안하기도 하고 여기 먼 한국까지 왔는데 그게 미안하긴 한데 잘 편하게 즐기다가 가줬으면 좋겠고.
새만금에서 철수한 잼버리 대원 3만 6천여 명 가운데 경기도에만 88개국 13,500여 명의 대원들이 머물게 됩니다. 경기도는 20개 시군 64개 숙박시설을 마련하고 각종 지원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로 대학 기숙사나 민간연수원, 공공기관 교육시설을 활용해 폭염 속에서 시원하게 지낼 숙소를 제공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가장 많은 5,300명의 대원을 수용하는 용인시는 각종 안전지원과 함께 지역 관광지를 연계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우리 용인에는 에버랜드 한국민속촌 등을 비롯한 좋은 관광자원이 있고 또 체험시설이 있고요. 백남준 또 아트센터도 있고 해서 이런 곳들에서 우리 잼버리 대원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를 비롯한 각 지자체들은 잼버리 대원들이 옮긴 지역에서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모든 행정력을 동원해 지원한다는 방침입니다. Btv뉴스 박희붕입니다.